안녕하세요. 전국구 자동차 탁송회사 착한탁송입니다. 오늘은 스타렉스 차량을 성남에서 제주항까지 이동해드린 제주도탁송 후기입니다. 저희 착한탁송이 제주도탁송 및 선적비용 모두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거 아시죠? 여러 회사에 문의하신 후 가장 마지막에 착한탁송에 문의해주세요. 금액 비교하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팔월에는 본격적인 제주여행 성수기가 시작됩니다. 성수기에는 탁송료는 변함없지만 선적료가 또 한 번 상승하게 되니 여행 일정이 있으신 분들은 예약으로 서둘러 진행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제주도 탁송 시 배는 밤에 이동하므로 공항에서 자동차를 받으시려는 분은 전날에 차량 선적이 진행되어야 합니다. 이번 고객님께서는 성남에서 차량을 인계해 주셨고 다음날 제주항에서 직접 차량을 찾으시는 것으로 저희 착한탁송에서 제주탁송 서비스를 이용하셨습니다. 제주항에서 직접 차량을 찾으셔도 되고 제주공항이나 제주시내 어디로도 모두 탁송이 가능하니 제주도 여행을 준비하신다면 서둘러 착한탁송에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